네, 이 요리는 저 몽고 음식인데 돌하고 같이 이렇게 해갖고 나오는 양고기인데 이름이 허르헉, 허르헉이라는 허르헉, 허르헉, 허르헉.
네.
가게 이름은 익싸매르. 한남대 근처에 있어요. 익싸매르 허르헉. 요게 예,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제 신사임당 5장. 참 익싸메르라는 가게 요리 이름이 허르헉, 허르헉. 여기 있죠? 허르헉, 허르헉, 4, 5인분 허르헉. 오, 신사임당 5장 허르헉. 네. 익싸메르라는 가게예요. 몽고, 이게 이제 몽고 국기. 예, 몽고 국기고 이제 예. 이게 영어로, 영어가 아니라 몽고어인데 어떻게 읽냐면은 익싸메르, 익싸메르. 안녕하세요는 싸메르. 가게 이름은 익싸메르. 예. 이제 몽고, 예, 몽고 음식점 여기 왔습니다. 오늘 이사 끝나고 아는 저 동생, 몽고 동생하고 네, 먹으러 왔어요. 몽고 음식점. 익사메르를 먹겠습니다.
тамир.
허르헉을 먹어볼게요. 허르헉, 허르헉. 일단 맛있게 먹고 좀 이따가 이제 또 방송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